네, 팔자입니다. 쿼드메디슨입니다. 의료용 미세바늘 플랫폼이고요. 이런 장비를 이용해서 병원에서 직접 주사를 받지 않고 처방만 받은 다음에 본인이나 영유아나 연세가 많은 분들, 병원 가기가 조금 곤란한 분들은 미리 처방받아서 자가로 주사를 놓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, 문제는 너무 많다는 거죠. 네, 같은 일정에 너무 많죠. 2일, 3일이고요. 화요일, 수요일이죠. 3일까지 청약, 여기까지가 한불 2일이죠. 한불이 2일인 종목인데 상장일도 체크를 해봐야 되죠. 이게 동시상장이고 얘도 동시상장이고 뭐 이렇게 되죠. 얘도 얘랑 동시상장이네요. 기본 조건은 한불 2일에 단독 상장인 종목을 우선으로 잡아야겠죠. 그럼 한불 2일이 이 종목인데 그 중에 단독 상장이면은 <laughs> 페스카로밖에 없는데 이게 1순위인가요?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한불 2일 중에 이지스랑 유진스펙 이게 두 종목이죠. 그리고 이렇게 세 종목이고 같은 날짜 1순위가 페스카로가 되는 거고 2순위가 이지스랑 유진스펙이 돼야 되겠죠. <laughs> 네, 이게 판단이 잘 안 쓰네. 네, 스펙은 한 3,500원 정도를 최고가, 3,000원에서 3,000원에서 4,000원 정도를 최고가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일반 종목들은 공모가 대비해서 한 2배 정도 되지 않나. 뭐 12,500원이 15,500원이면 31,000원에서 35,000원 사이 정도로 목표가를 잡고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. 이거 한번 헤쳐 모여야 될 것 같은데, 내년으로 넘어가기 싫은 그런 부담감도 있으니까 뭐 지난번에 안 올라올 때 좀 열심히 좀 하지. 쿼드메디슨은 뭐 이런 거라고 그러네요. 주사를 본인이 직접 미세 주사기 뭐 이런 거죠. 네, 이렇게 들어가서 흡수가 되는 뭐 그런 형태인데, NH투자증권이고 한불 2일이고요. 12,000원, 15,000원 밴드가 그렇고, 전체 신주 모집 170만 주, 우리 사주 일부 있고요. 5%. 일반 청약자 14,000주고요. 균등은 10주만 하면 되고 수수료 2,000원 있고요. 뭐 나무 멤버스는 2,900원 내면은 공모주 수수료 무료니까 뭐 할 분들은 네, 감안하면 될 것 같고요. 유통 가능 물량이 조금 많네요. 39.9%. 공모주주 물량이 14%고요. 25% 정도가 구주주 물량인데 조금 많은 편인데 이거. 단위 100만이고 매출은 10억, 93억, 72억. 매출이 뭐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니죠, 사실상. 손실이고요.
97억, 50억, 68억. 아니, 손실이 굉장히 높네요. 주주 관련해서는 특별한 내용은 보이지 않고요. 자금 운영자금이고 뭐 특이 내용은 보이지 않고요. 비교회사는 대웅, 대원, 바이오 FDNC 멀티플이 27.49배로 계산을 했고 27년 추정순이익 119억, 뭐 상상의 기반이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18,579원이 주당 평가가액으로 계산이 됐고, 상단 20% 정도 할인해서 15,000원이죠. 이게 15,000원이면은 1170만 주니까 한 1,700억, 1,600억 정도 되네요. 시총은 1,700억 정도. 한 분 이틀인데 상장이 같은 날 12일이기 때문에 종목이 많으면은 잘 못 가죠. 스펙도 뭐 3,000원, 4,000원 찍기도 좀 힘들어 보일 수도 있고요. 이지스가 두 종목인데 이지스 쪽에 조금 몰릴 수도 있겠네요. 같은 일정에 NH가 3개죠. 왜 이러는 걸까요? 네, 많으면 좋긴 한데, 네, 뭐 골라야 되죠. 네, 사지선다, 막 오지선다, 뭐 이런 정도인데, 이게 좀 곤란한데, <laughs> 네, 한두 종목만 조금 빠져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